근데 너무 징크스 원툴 아니냐 우리? 징크스가 딜 못 넣으면 어떡해? 사미라를 막아라 조합인가? 누가 막을 거임? 총명 유치하는 트롤 아니냐 이거? 와 진짜 이래도 칼바람 돌림? 극복해야 된다.
드디어 손님이 오셨구만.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아 왜 서, 서포, 서포템을 가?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몰라 그냥 들어가. 들어가 그냥. 몰라 우리에게 뒤는 없어. 지금 당장 이겨야 돼. 당장 승리해야 돼.
퍼스트 블러드.
물론 그건 안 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아, 아파. 지금 딜이 <laughs> 아무도 없어. 지금 상황만 놓고 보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우리는 그냥 딜이 없다니까. 아예 존재를 안 해, 존재를.
더블
환상의 전설의, 전설의 생물 마냥 존재를 안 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으면 만든다. 아, 그렇지.
적을 처치.
에이피 노틸러스를 했어야 됐다고? 옛날에는 근데 약간 로아 올리면 됐거든. 로아? 로스트아크가 아니고 심연의 가면이라든지. 지금은 그런 게 좀 이상해져가지고. 얘도 그랩 썼다 지금. 깊이 가지마, 깊이 가지마. 우리끼리 악수한 거야, 악수. 그랩 챔프들끼리 악수한 거니까 걱정하지마. 각을 좁혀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내가 여기를 들어가는 거는 각을 좁혀야 돼서 어쩔 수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징크스야! 힘내!
학살 중입니다.
너는 할 수 있어! 그렇지. 어떻게든 징크스 키워야 돼. 그것 말곤 답이 없다 우리 지금. 끼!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잡았다. 참아 참아.
되었습니다.
니가 참아. 세트야 니가 더 세니까 참아 제발. 뒤돌아가. 탱커 하는데 풀피 너무 빨리 팔면 약간 허전한 거 알아요? 마음에 약간 허전하다고 마음에. 된 거 같은데 살짝? 살짝, 살짝 된 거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에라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라이. 세트 궁 있을 때 가야 되는데.
세트 궁 있을 때 가야 돼. 너 궁 없다며 니가. 니가 궁이 없다며요. 근데 이제 슬슬 돌 거거든? 슬슬 돌았어. 아, 어, 세트가 궁이 없다는데 자꾸 핑 찍는 놈 누구냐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이 없대잖아. 누가 자꾸 핑 찍는 거야? 세트가 찍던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보니까 세트가 열심히 찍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에바죠 사미라님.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마나가 없어 마나가. 점화!
적에게 당했습니다.
으악! 징크스 하나 믿고 가야 돼 지금. 징크스가 징크스가 캐리 못하면은 그냥 못 이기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징크스 죽어라 그냥. 아이번한테 죽어. 그래. 고사리 손에 맞고 죽어. 괜히 사미라한테 죽는 것보다 아이번한테 죽는 게 죽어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결국에는 사미라한테 죽었네. 이런. 뭐야 이거는. 흐물지는 왜 나왔어? 아니 흐물지가 왜 튀어나왔지? 항로도 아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괜히 이거 썼다가 죽을 뻔했네. 어 이거 좀 아까운데? 어 나이스 세트. 근데 이거 타워를 빨리 깨주는 것도 타워를 빨리 깨주는 것도 선생님, 징크스 선생님 당신이 거기 가면 타워 누가 깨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든든하게 깬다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깝치지마 제발 좀 깝치지마 진짜 뒤질래? 사미라가 독사가 떴네. <laughs> 독사. 아니 사미라가 독사? 맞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
오케이. 아 솔라리를 못 눌렀다. 눌렀으면 나도 한 틱 살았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그래 이래야 우리 팀 원딜이지. 그렇지.
더블 킬.
우와. 잠깐만 안 보여. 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이 정도면은 진짜 복권 잘, 잘 뽑혔어. 당첨이야. 우리 지금 다 잘하니까 참 재밌죠. 럭스 템만 좀 에바긴 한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너무 아파. 나 워모그거든. 좀만 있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 어차피 나오니까 다음 싸움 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어줄래? 안 되니? 포탑 깨고 킬도 먹였으니까 이득이야. 증오의 사슬 가서 사미라에 걸어도 될 만한 상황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세트가 그런 거를 갈 생각이 없어 보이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잘 잤다. 어쩔 분무기. 아, 왔니? 스티로도 한번 물고 싶긴 한데. 아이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미라가 안 죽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확실히 근데 원딜이 하나니까 이게 블리츠가 이제 안 터진다.
마무리.
아까는 터뜨렸는데.
아군이 당하게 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후대성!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 돼! 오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징크스, 징크스가 지금 살짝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섰어요, 일단.
제압. 학살 중입니다.
나 공속 왜 이래? 항로 나왔어? 항로 나오니까 공속 개빠른. 이게 지금 이렇게 됐다고, 게임이? 너무 열받는데. 쟨 또 어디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 이게 이렇게 안 녹여지냐? 한 번만 크게 이기면 끝나는데 반대도 마찬가지거든. 샤코 없고 릴리아 없는데 어느 쪽이 더 유리야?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다, 이 자식아.
적을 처치.
너 궁 쓰는 것만 기다리고 있었어. 마나가 없다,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터지는 게 진짜 이상한 거야, 근데. 터트릴 수밖에 없는데, 솔직히 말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아, 이게 징크스. 딜 좀 하지. 왜, 왜 이렇게 멀리 빠졌지?
킬.
이거 근데 세트가 왜 사미라를 안, 안 궁을 안 쓰고 다른 걸 궁 썼냐? 한 번만 더 이겨보자. 증사까지 한번 걸어볼게. 생명의 샘 육천구백. 육천구백 정도 찍혔다는 거는 나름 평타를 많이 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슬로우를 건 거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컷!
아니 뭐 어쩔 건데. 펜타 내가 줘야 되는 거야? 아니 나 없었으면은 나 없었으면 애초에 quadra kill도 못 먹었어. quadra kill도 못 먹었다고. 근데 이게 왜 죽였는지 알려줘. 이것 때문에 죽인 것 같아. 아님 말고. <laughs> 그거 미안하게 됐습니다. 지금 명예 한 개가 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징크스가 안 준, <laughs> 징크스가 안 준 것 같은데, 어, 미안합니다. 그 비추 실명제인가요, 이거?